보통 사람 일억 원 버는 것 어렵나요? 매우 어렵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월급이 오백만 위엔이 안 되는 평범한 샐러리맨이다. 월 수입이 만 원이라고 해도 음주를 거르는 데는 칠에서 팔 년이 걸린다. 그 밖에 집, 차, 장가, 아이 양육비 등 온갖 비용이 다 든다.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에게 있어서 돈을 버는 주요 경로는 월급이다. 이 경우 가장 빨리 돈을 버는 방법은 월급을 올리는 것인데 구체적인 방법은 두 가지다. 첫째, 자기의 직급을 높일 것입니다. 직급이 높을수록 임금이 높지만 기업의 고위직일수록 자리가 드물어 중간 고위직에 오르려면 경쟁이 치열하다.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둘째, 전문 기능을 높여야 한다. 특히 아이티 업종과 금융업종에서는 능력이 강하고 전문성이 높을수록 소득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이렇게 하려면 대량의 시간을 들여 축적하고 축적해야 한다. 십몇 년 후에 사업하면이 수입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인생은 너무 짧고 우리는 빠른 속도로 부를 축적해야 한다. 백만이라는 작은 목표를 빨리 이루면 이룰수록 인생에서 더 자유로워진다. 돈 버는 속도가 느린 게 싫으면 안정적인 월급 받는 직장을 버리고 창업을 할 수밖에 없다. 가게를 차리든 회사를 차리든 공장을 차리든 부를 축적하는 속도는 절대적으로 수직 상승한다. 돈을 버는 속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창업의 가장 큰 폐단은 스스로 위험과 손익을 책임진다는 것이며 진정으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매우 적다는 것이다. 그래서 창업은 최대의 소비 중 하나로 꼽힌다. 창업자는 가장 저렴한 노동력이고 가장 많이 하고 가장 마지막에 따내며 실패의 위험을 가장 크게 감수한다. 감히 창업을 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능력이 출중하고 용기가 남보다 뛰어난 사람이다. 그렇다면 월급에 의지하고 속도는 느리고 사업하려면 위험 부담이 크니 보통 사람들에게 맞는 방법은 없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반인들에게 있어서의 몇 가지 방향을 잘 파악하면 빠르게 부를 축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새로운 직업. 일부 새로운 직업에는 기회와 도전이 병존한다. 시장이 새로 탄생하는 산업이기 때문이다. 독점이 형성되지 않고 일반인에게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내하면 십 년 전의 전자상거래, 오 년 전의 위챗 비즈니스, 이 년 전의 자체 매체와 생방송이다. 이런 새로운 사물들은 모두가 동일한 출발선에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이때 기회가 가장 큰 것이다. 내 신변에는 전자상거래를 하여 돈을 버는 사람, 자체 매체와 생방송을 하여 연간 백만 위안을 버는 사람이 아주 많다.
새로운 산업, 시장은 공백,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놀 것인지 아무도 모른다. 이때 기회가 가장 많이, 일단 몇몇 거두가 형성되어 독점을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이십팔 법칙으로 돌아가. 대부분은 총알받이가 될 수밖에 없다. 예전에는 난세에 왜 영웅이 특별히 많은지, 예를 들면 삼국연의, 수당연애 등등을 이해하지 못했다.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한 무더기의 사람들 이름을 불러낸다. 평화 시기에는 재간 있는 의인이 몇 명 있었는가를 기억할 수 없다. 유능한 사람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정해진 룰에 적응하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다. 같은 도리로 돈벌이에 있어서도 시장이 혼란할수록 기회가 더 많고 규칙이 명확할수록 규제가 더 크다. 둘째, 소집단, 폭리를 취하는 업종을 선택한다. 눈에 잘 뜨이지는 않지만 폭리를 취하는 업계도 있다. 이런 업종의 좋은 점은 대중수가 비교적 적어 많은 사람들이 똑똑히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폭리를 취해서 돈을 벌어야 부를 축적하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현재 유행하고 있는 새로운 직업들, 예를 들면 수납과 비용은 시간에 따라 또는 정리된 공간의 크기에 따라 계산한다. 업계 내에 월급이만 원이 넘는 사람은 적지 않다. 자그마한 지방 사람들은 들어보지 못했지만 대도시에서는 지금 유행되고 있다. 만약 돈을 벌고자 한다면 이런 소규모의 업종에서 찾으면 기회도 더욱 크다. 사. 셋째, 구축 아이피, 흐름 수익. 지금은 인터넷 시대다. 누가 트래픽을 소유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다. 유량 황금을 통해 칼럼을 팔고, 강의를 팔고, 상품도 팔았다. 이 시대에 가장 비싼 것은 데이터다. 몇 달 동안 사람을 끌어들여 소비자와 자기가 판매하는 상품을 결합시키면 빠른 속도로 돈을 벌 수 있다. 일반인도 쉽게 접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중계방송이나 근시안적인 방송을 하는 상품들은 수익도 적지 않다. 사. 판매사업. 만약 창업 위험이 크고 로임에 의거하여 수입이 적을까봐 걱정된다면 그렇게 판매를 하는 것은 아주 괜찮은 선택이다. 판매 실적이 좋으면 좋을수록 수입이 더 많으며 상인을 도와 물건을 팔면 팔 만큼 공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게다가 많은 상점들은 상한선을 두지 않고 판매할수록 더 많이 가져간다. 설사 팔리지 않더라도 손해를 볼 염려가 없고 모든 경제적 손실은 사장이 책임진다. 판매에서 가장 핵심적인 관건은 시장 수요를 찾은 후 양질의 제품을 찾는 것이다. 예를 들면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노인에게 보건품을 판매하는 것, 아이의 성적을 높여야 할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를 해주어야 한다. 여자가 예쁜 것을 좋아하면 화장품을 판다. 일반인들이 돈을 벌고 싶다면 재테크 상품을 추천한다. 그들의 취향에 맞게 수요가 있으면 시장이 있는 것이다.